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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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자, 카맨이 지금 서면에서 어, 다크라이 레이드를 하다가 백이 떴습니다. 어, 백 퍼센트 다크라이가 지금 떠가지고 여러분들 보이시죠? 이천백삼십육인데 요 친구 바로 한번 진짜 자비 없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고정 excellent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카맨이 은파인 열 개 남았는데 이 은파인을 사용해서 백 퍼센트 excellent 열 번 한번 가볼게요. 음, 카맨이 excellent 좀 연습했거든요. 자, 요 정도 해놓고 이제 중간에 해놓고 긴장된다. 첫 번째 excellent 같습니다. 첫 번째 excellent 같고 하나, 둘, 셋, 오케이. 백을 원샷에 잡아버렸습니다. 오, 다크라이 백. 자, 지금 카맨이 어, 사탕을 굉장히 열심히 모으고 있거든요. 음, 그래가지고 요 친구를 바로 이제 어, 풀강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맨이 또 백이 떠가지고 여기 식당에 들어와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두 판 정도 했는데 바로 백이 떴어요. <laughs> 한 계정에 백이 두 번이나 지금 들어왔는데 바로 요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이 지금 열다섯 개가 있고요. Excellent 바로 들어갔습니다. Excellent 하나, 오케이, 튀어나오고. 자, 두 번째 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맨 침착하게 excellent 쫙 다 넣을게요. 음. 중앙에 왔을 때 움직일 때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백, 두 번째 백 잡았습니다. 다크라이 한 계정에 두 개 받았어.